짠! 저희 아침입니다. 이거는 먹고 싶어서. <laughs> 저의 아침입니다. 현미밥, 집에 있는 나물이랑 엄마 반찬?
음. 음. 저는 병원 가서 검사했는데 음성 나왔어요. 음, 뭐지 이건? 가지인가? 음? 맛있다.
짠! 저의 점심입니다. 제가 만든 그릭요거트 알룰로스 넣어서 꾸덕꾸덕.
맛있.
짠! 오늘도 운동 끝나고 걸어가고 있습니다. 오늘 하체에서 하체가 다 부들부들거려요. 짠! 단백질 쉐이크를 아침으로 먹겠습니다.
가서 밥을 먹으러 갈 거기 때문에 아침은
어, 테이블 너무 흔들려, 선생님. 아, 이 샐러드, stress release, 이거는 라이스 샐러드, 그릭요거트.
우와, 맛있는데? 먹어봐.
헐, 너무 오랜만에
음.
뭐야? 뭔데? 아, 뭐야?
이것도 먹어보자. 짠! 튤립입니다. 분수는 저기 있고.
어, 튤립 왜 이렇게 귀엽게 폈어?
그러니까. 헐, 이거 뭐야? 귀여워.
튤립도 거리두기 하고 있네?
그러게. 짠!
이렇게 끊겨?
소다 동영상이라 그런가?
음.
짠! 스콘이랑 소금빵.
이거 저 찢어졌어, 어떡해?
멜로워.
최근에 안 걸었으면 오늘 내 현타.
어우, 커피 맛있는데?
여기는 되게 뭐지? 표면이 아름답다?
음!
소금 이거 딱 먹을 소금빵을 먹고 있다.
음,
소금빵, 이건 이거는 약간 소금찜 바게트 느낌.
맞아. 얘는, 얘는 버터가 그렇게 많이 들어있지 않아. 향이 많이 안 나는데?
소금 거의 식빵 느낌.
응.
무슨 운동 경기 테니스 경기인가? 근데 이제 관중 찍어주는데 관중 테이블에서 빵을 커피 찍어 먹고 빵을 찍어
먹고 이거 맛있지?
먹는 거 같네. 커피를 마셔야 하는 맛.
어머니가 밖에서 먹으면?
테이블 짱 많다. 그렇지?
저희는 일단 먼저 곰표 맥주, 도시락. 이거 맛이 있대. 과일 맛 난대.
음.
이거 한 잔씩 마시면 끝나겠네.
많지 않다, 양이. 보조방템 시작.
오, 맛있는데?
청포도 향이 나.
응, 응, 청포도.
청포도 맥주인데? 달지 않아? 제가 비빌까요?
생골뱅이 무침. 나 생골뱅이는 안 먹어봤는데?
음.
응?
음.
음,
음.
어, 이거 술 죽던데.
맛있다.
아, 한 번 더. 미니어리? 아, 김치랑 안 먹었네.
나 먹었다. 맛있어.
알몬드,
이거랑 홈런볼.
알몬,
지금은 소주를 마시고 있어요.
뭐, 세, 짠. 아, 과자 아니야?
아, 아몬드.
아몬드 맛있어. 과자보다 아몬드 훨씬 맛있어. 어떻게 아몬드에 이런 맛을 입힐 생각을 했을까? 이런 거 만들자.
K 땅콩 어때?
땅콩? 땅콩 외국에서 성공할 것 같아.
아니면
브로콜리?
초코먹 이거야. <laughs> 아니면 K 아몬드라는 브랜드를 우리가 내자. 어때?
너무 소송 걸릴 것 같아. 바프에서.
왜?
K 아몬드가 약간 지분을 뺏어간다고 생각해서 소송 걸 것 같아. 장사 방해죄로.
아, 그게 왜 장사 방해야?
그럼 너무 해줘요.
너무했지?
오늘 아침입니다. 그래놀라랑 그릭요거트랑 그리고 어제 앙버터 프레첼을 하나 사와봤는데 좀 잘라서 먹어볼게요.
빵인데 맛있어. 어, 소금빵 진짜 맛있더라고요.
하모니라는 저의 작품이랑 짠, 제가 만든 샐러드.
맛있다. 파는 것 같아요. 약간 폭, 뭐야, 보울처럼 먹고 싶어서 해봤는데 살짝, 아, 한 줄 너무 크게 잘랐나?
혼자 태권도 하는 중. 짠, 아침. 야. 짠.